네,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바나코인인데요. 자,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바나코인 현재 만원까지 올라와 있는데, 자, 과연 여기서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바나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에서 진작부터 말씀을 드렸던 코인이죠. 그래서 삼월 십사일에 이미 바나코인이 이렇게 팔천 원대에 있을 때, 자, 바닥에서 나오는 저점 매수세가 심상치 않다라고 먼저 말씀드렸던 게 삼월 십사일에 찍었던 영상이에요. 하지만 이때 조회수가 열여섯 개밖에 되지 않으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놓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바나코인은 지금 현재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 바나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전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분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바나코인의 흐름을 보시면 이 고점 부근에 대해서 두 번 정도 상승 시도가 있었는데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밀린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게, 그동안 저항선 역할을 하던 구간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은 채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 구간을 돌파 시도를 했을 때 충분히 뚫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바나코인 같은 경우에는 만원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봤어야 되는 게 이 바닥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단기간 매수세가 들어오고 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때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라오는 것으로 봤을 때, 아, 여기서 충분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를 그 다음 매물대까지 바라볼 수 있겠구나, 이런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수 타점을 잡을 때 단지 한 번의 반등만으로 섣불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더 확실한 반응까지 확인해 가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바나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은 시장 전체적으로 조정, 하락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 이런 것들을 타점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불장 때 들어갔다가 물려가지고 지금 이도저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떠한 전략으로 지금은 매매를 해야 되는지 여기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 바나코인도 충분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잠시 후에 목표가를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우리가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어떤 전략으로 지금은 가야 되는지 여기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코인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돈을 벌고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불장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이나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이 불장에서는 돈을 버는데 이 하락장에서는 돈을 잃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불장에서 돈 좀 땄다고 자랑하고 다녔는데 하락장에서 그 돈을 다시 반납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불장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벌 수 있는 시장인데 이때의 수익을 극대화를 하고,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이 변동성이 있어도 이 단기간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크게 먹거나, 그리고 이런 하락장이 왔을 때 안정적인 코인을 저점에서 매수해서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극대화시키는 이런 전략으로 가는 거죠. 대신에 여기서 비중 조절도 우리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자, 단기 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중을 좀 낮게 여러 개를 들고 가는 대신 안정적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중을 높여서 수익률은 낮더라도 수익금을 극대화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매집해야 되는 코인과 이 단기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공유드리면서 함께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자, 그 한 가지 예시로 저희 채널에서는 솔라나를 채널 초창기 때부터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두 배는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실질적으로 저희가 솔라나를 매집을 했을 때 이렇게 이십만 원대에 집중적으로 매집을 했고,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을 때 솔라나가 사십만 원 이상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두 배 정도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고, 그래서 불장이 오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에 솔라나 십팔만 원 이하로 매수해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매도가 이십팔만 원, 이 차 매도가 삼십육만 원으로 잡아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때쯤 매수해서 두 달 만에 두 배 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때 함께 매매에 참여하셨던 분이 이렇게 솔라나를 통해서 드디어 졸업을 할 수 있게 되었다, 감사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인증 내역을 보내주셨는데, 뭐 이분 같은 경우에 물론 시드가 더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었고, 이 시드를 만들어 가는 동안 단기적 투자를 통해서 이미 어느 정도 그 수익금들을 지속적으로 솔라나에 투자한 결과 이러한 결과들을 가져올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단기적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닉스 코인을 일월 십육일에 급등 임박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 원에 있을 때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이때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했던 오닉스 코인이 그 뒤에 무려 열다섯 배가량을 상승을 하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보다 좀 더 빠른 타이밍에 일월 십오일에 오닉스 코인을 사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매도가는 이십 원 이상으로 잡아드린 다음에 이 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총 삼십 분이 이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미리 받아갈 수 있었는데, 자, 그때 이후에 급등을 해서 이렇게 완전 고점까지는 아니지만 육십 원 부근에서 나머지 물량들을 정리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당연히 이런 코인들이 매일 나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기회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고, 자, 매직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러분들한테 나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급등할 만한 코인은 한 주에 한 개 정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고 있어요. 물론 이게 상황에 따라서 두 번이 됐고 세 번이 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매매하는 것보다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한 코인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승률이, 수익률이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기존에서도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얘기했던 것뿐만 아니라 떨어지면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영상을 통해서 모두 전달을 드렸었는데, 자, 이월 이십사일에 오닉스코인이 한참 떨어지고 있을 때 기술적 반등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이십 원에서 지지가 나와서 삼십 원까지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 이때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수익만 챙겨가더라도 충분히 원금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닉스코인이 떨어지다가 이때 이십 원 구간에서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가 이틀 만에 이렇게 삼십 원 구간까지 다시 올라가 줬잖아요. 이렇게 물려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대응하기에 따라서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단기적 코인이던 장기적 코인이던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슬러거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코인으로 홈런 한방 제대로 칠 수 있도록 이러한 코인들 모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들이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언젠가는 코인으로 졸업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미 주식적으로 오래 몸을 담그면서 이 차트 분석에 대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노하우들을 이미 쌓아왔고, 이를 통해서 주식으로 실질적으로 월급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교보문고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그러다가 코인 쪽으로도 많은 요청들이 들어와서 과연 이 주식에서 있는 기술적 분석이 코인에도 먹힐까, 이런 것들을 여러 차례 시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결과 실질적으로 코인 쪽에도 이 기술적 분석이 먹히는구나. 오히려 코인 쪽에서는 주식에서 맛볼 수 없었던 이렇게 열다섯 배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느껴보면서 지금 코인 쪽으로도 분석을 해주고 있고, 이런 것들이 실전 매매에서 먹힌다라는 것을 이미 증명을 해왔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이 단계까지 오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십 년 넘게 주식을 공부했고, 재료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차트를 어떻게 이 재료를 녹여서 분석을 할 것인가, 세력들의 움직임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런 것들을 연구해본 결과 코인적으로도 분명히 세력들이 있고, 이런 세력들이 재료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먹는지 어느 정도 노하우가 쌓이고 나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제 코인 채널의 구독자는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채널과 매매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고, 나중에 구독자가 많아지면 종목 공유 드리는 것도 상당히 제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사람이 늘어나면은 투자 금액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은 차트 자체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꼬여버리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려고 하다가도 그것을 지연시키거나 아니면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 드리는 것도 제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구독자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함께 매매하면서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수익도 같이 성장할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실 분들 지금 우리 채널이 커지기 전에 빠르게 합류해서 우리가 일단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되면 저희 초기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졸업을 해서 저희 채널에 열렬한 구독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코인이라는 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한번 잘 먹으면 대박을 칠 것 같으면서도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고 여기서 확실한 매매 기준을 세우지 못하고 전략이 부재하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한 방만 노리고 투자하는 경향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차근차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라인을 전달 드릴 테니까 우리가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바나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올라가면서 매물대라고 할 만한 구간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진짜 매물대라고 할 만한 구간은 여기 최소 만 이천 원까지는 올라가야지 그나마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보수적으로 잡은 목표가고 기존에도 이렇게 이 구간을 뚫고 이 만 사천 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윗꼬리 남기고 밀린 것으로 봐서는 만 사천 원까지도 도전이 가능하다. 대신에 이 만 이천 원 구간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때까지 가능한 거고, 이렇게 구간별로 우리가 확인을 해 가면서 매매할 필요가 있어요. 다만 저는 많은 분들이 최대한 수익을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을 제시해 드렸던 거고, 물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여부는 우리가 구간별로 확인을 해가면서 좀 더 안전하게 갈 테니까 지금 바나코인 들고 계신 분들, 나는 혼자서 매매 타점이 잡기 힘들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 최대한 고점에서 나는 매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나코인만 별도로 매매 타점들 실시간으로 잡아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바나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 바나코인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마무리하고 우리가 그 다음 코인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항상 올라가고 난 이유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미리 타점을 잡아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수익 볼 수 있을 만한 코인들 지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